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스쿼트, 풀업을 진행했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오늘 살짝 더 올라가는 날, 어, 이어서 조금 더 무겁게 했는데 어, 전체적으로 벤치프레스에 대한 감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약간 포커스를 스쿼트에 맞춰서 나머지가 따라오게, 어, 해볼 생각이고, 그래서 오늘도 스쿼트를, 어, 가볍게 개수를 많이 하면서 다리 순환되는 느낌을 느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가 불편하면 운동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어제 인시디어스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걸 보는 내내 허리가 불편해서 사실 영화 한번 제대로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몸을 비틀, 어, 비비면서 비-, 좌우로 자세를 바꿔가면서 겨우겨우 영화를 볼 만큼 저는 사실 앉아있기 힘든 사람입니다. 허리가 그만큼 안 좋고, 어, 근데 이 허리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운동을 잘못한 것도 있고 자세도 안 좋고 군대에서도 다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서 현재 허리 상태가 이런 건데, 근데 저는 운동할 때는 괜찮습니다. 운동은 정상적으로 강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허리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들도 스쿼트, 데드리프트 다 제대로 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스쿼트를 제대로 한다면 허리에 데미지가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데드리프트를 올바르게 한다면 허리가 불편한 사람마저도 어, 안정감 있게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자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 피나는 곧, 어, 이런 갈고 닦는 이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을 때 허리가 움직이지 않고 안정감 있게 자연스럽게 앉았다 일어날 수 있는지, 또는 데드리프트 패턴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후면 전체가, 어, 광배근부터 뭐 엉덩이 뭐 다 이런 햄스트링, 종아리 모든 근육이 하나로, 몸 전체가 하나로 느껴지면서 잠가지는 느낌, 그런 방법을 알게 되신다면 데드리프트던, 어, 스쿼트던 안전하게 저처럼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이렇게 매일, 어, 저같이 중량을 다룰 수 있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 혼자 하게 되면은, 어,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굉장히 유능한, 어, 코치를 찾아가서 배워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일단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스쿼트든, 어, 데드리프트든 이 허리를, 내가 허리를 다칠까봐 허리를 피는 게 아니라, 어, 고가, 엉덩이라던가 이 부분을 활성화시켜서 허리가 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허리랑 골반 중에 어떤 게 더 힘이 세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엉덩이 주변이 가장 힘이 셉니다. 우리 몸에서 제일 센 부위인데 몸을 필 수 있는, 어, 그 부위가 훨씬 더 세기 때문에 그 부위를 안 움직이게 잘 잡아 놓는다면 허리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추는, 어, 골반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 골반이 움직이지 않으면 요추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몸통을 세팅해서 운동을 하신다면 절대, 어, 다치지 않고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앉아서 영화 한 편 제대로 볼 수도 없는 사람이, 어, 이렇게 운동을 매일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만약 현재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어, 약간 힘들게 지내고 계신다면 혹시 제가 말한 이런 포인트들을 잘 모르는 게 아닌지, 아니면은 너무 근육들을 따로따로 생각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닌지 한번, 어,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부분은 사실, 어, 한번 익히게 되면은 저는 자전거 타는 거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익히게 되면 아무 생각 없이 자전거 탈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그때까지 자꾸 넘어지게 됩니다. 두발 자전거는. 어, 어찌됐든 한번 자세를 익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다면 일상생활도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